효율, 나 왜 이렇게 빤히 보냐? 나 좋아하냐?
왜 미친 소리 하네.
오, 춤 좀 추는데 효율 배틀 떠!
<laughs>
참나.
오늘 여기서 할로윈 파티 즐겨보자.
좋아!
좋아. 파티 즐기려면 나무부터 해야 돼. 그래, 불 피우고 마시멜로 구워 먹자.
이거 그런 게임 아니거든, 효율! 난 애기부터 구출할게.
스나이퍼 다 됐네.
오빠, 저도 구해주세요.
보이스피싱이다. <laughs> 그럼 난 파밍을 나가보겠죠.
오늘은 내가 집안일 한다. 어? 거꾸로 설치했나?
끼바리 아저씨 왔죠.
끼바리?
난 낚싯대 달라고 해야지. 난 창 받아야겠다.
오, 새로 생긴 플룻! 조련해볼까? 내 감미로운 플룻 소리 어떠냐? 와, 조련 성공! 아이도 구해주고.
연못에서 무언가 나타났다고? 개구리 소리!
어? 저 회오리는 뭐다냐?
아, 개구리 짱 커! 아야! 피하자! 어? 저 초록 열쇠 뭐지? 먹어볼까? 아야! 아야야! 아, 안 되겠다!
아니, 고기야, 들어가라고. 아, 야야, 이거 왜 이러니? 아우이, 저 안에 개구리 열쇠가 있어. 와, 나 살려줘!
나 6일 됐다.
엄청난 대의를 이루려다 죽은 거라고!
어딨니?
나 여기 물속으로 굴러떨어졌어.
아이고. 뭐야?
어디가 민쩌미!
우와, 여기 뭐지? 열쇠를 8개 모으면 열리나? 일단 다시 올라가야겠다.
와, 나왔다!
아이고.
휴, 내 물건도 다 주워줘.
아이, 죽은데 왜 안 주워져?
뭐야, 난 왜 뱉어?
아, 잠깐, 사슴! 어디! 아, 쟤 살리려다 나까지 죽을 뻔했네. 낮에 다시 올게. 야, 개구리밥 나대지 말고 집안일이나 해.
오, 약속을 지키셨군요.
됐다.
감사하모니카. 너의 이름은 이제 둔둔이다. 이리 와, 둔둔이.
나?
아니, 내 펫.
저번부터 왜 다 내 이름으로 짓는 거야? 나도 선희 언니처럼 낚시해야지. 응? 이 회오린 뭐지? 저 열쇠 건져지나? 안 되네. 여기에 던져봐야겠다. 에이, 헛땅이다. 자, 그럼 할로윈 파티를 준비하러 가볼까? 촛불 먼저 주고 trick or treat! 안녕하세요. 우와, 나한테 딱이야! Trick or treat! 안녕하세요. 아니, 다들 내가 배고파 보이나?
다들 네가 돼진 걸 눈치채다니. 둔둔이.
응?
아니, 얘.
아우, 헷갈려!
우와, 나도 펫 갖고 싶다.
나도. 어? 저게 뭐지? 아싸, 나도 피리! 넌 마치 차둘 닮았구나. 맘에 들었어. 아, 됐다!
야, 이거
세 번 반복해야 되는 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어?
으이그, 눈치껏 해라.
넌 알았어?
몰랐지? 뭐야?
<laughs> 난 나 닮은 개구리 예! 오케이! 어, 늑대다! 어머머, 대신 싸워주잖아! 아, 내 구리 죽겠다!
와, 이름이 구리야. 구리다.
아, 내 구리 죽었죠!
효율은 왜 죽음?
아, 마지막 고기 먹으라고! 자, 줬잖아! 먹어, 먹으라고! 아, 후레쉬! 아, 도끼 말고! 후레쉬! 아, 오지마, 오지마! 빨리 고기 하나만! 아, 왜 안 먹어? 아! 아!
여기 숨을까? 아니야! 아! 다사다난 아셨네.
운땡이! 엥? 둔둔이 검둔이? 검둔이는 언제 키웠죠?
사슴 조심해!
와이! 와이! 이런 저 바보. 곧 아침이다! 운땡이 살리고.
고마워, 진짜 둔둔이.
아이고, 유라.
점이야, 난 그저 펫이 갖고 싶었을 뿐이야.
그래 그래.
고마워, 점이야. 빨리 밀린 집안일에 효율! 으이그, 저 못된 남편!
에? 너희 부부였죠?
뭐래, 우린 점은 부부 집에서 일하는 동료 가정부인데.
<laughs> 언니가 왜 낚시를 했는지 알겠다.
아, 그래? <laughs>
어? 이게 뭐지? 개구리키? 소혜 개구리키 얻었죠? 그거 연못 밑에 있는 문에 필요한 것 같아. 모아두자. 아, 오케이. 아싸, 북극여우 잡았다. 나도 운땡이로 이름 바꿔야지. 이 토끼는 미니. 하하, 나도 드디어 펫 생겼다. 감격.
네 이름은 강학채! 나? 아니, 그렇게라도 날 곁에 두고 싶은 거요. 뭐야, 또 미친 소리.
<laughs> 큰 개구리다. 오, 늑대까지. 야, 야, 야. 휴. 운땡이가 대신 싸워주고 있잖아. 마무리 내가 한다. 에, 개구리가 또 나와? 어, 개구리 키다. 개구리 죽여도 나오는구나.
자, 얘들아, 수프 많이 만들어놨다. 촛불로도 꾸며주고 나무도 정리해주고 호박도 좀 정리해놓자. 와, 이거 심하게 빛나네. 밤에 집 잘 찾게 둘러놔야겠다. 오, 잼엄마. 원태니, 엄마가 방금 호박 정리한 거 안 보여? 아, 죄송해요, 엄마. <laughs> 여기에 깔면 돼요? 그렇지, 잘하네, 아들. <laughs>
<laughs> 여긴 뭐지? 아, 낚싯대 업글. 여긴 플루트 업글. 내 거 해봐야지. 오, 훌륭한으로 바뀌었다. 알파 늑대 길들여야지. 많이도 먹네. 이, 세 번이나 더 해야 되잖아. 그래도 셀 것 같으니까. 오, 개구리 키다. 아싸벼.
자, 다시 가보자. 아, 효야, 160 그만 부리고 집안일이나 해. 아, 제발 얘 한 마리만. 아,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저게 월급은 똑같이 받으면서 농땡이 부리네.
<laughs> 상황극 과몰입. 우와, 개구리 키 많이 모았다. 아, 집 앞에 낚시터 있으니까 좋다. 마녀 수프도 만들어보자. 이거지? 됐고 됐고, 마지막 생선 2개. 오, 사탕이랑 물약 나왔다. 사탕 먹고 물약은 어떤 약이려나? 독약? 애들 근처에서 쓰기. 어잉? 부스터였잖아. 나머지 모아서 연못 열어봐야지. 얘들아, 개구리키 다 모았거든? 다 같이 연못 들어가 보자.
좋아. 집안일 해야 되는데.
자자, 여기로 들어와.
우와, 이런 데가 있었어?
열쇠 꽂을게.
과연?
열린다. 오!
오.
뭐가 있을까 기대돼.
야, 개구리 천국이다. 야, 일단 죽여. 아, 난 집안일이 체질인데. 박스 열리나? 아, 있어 봐봐 좀. 아, 안 열리네.
라이벌 실력으로 빵야.
소혜야, 내가 죽였어. 다 죽였다.
이제 열리나?
오, 아니야, 대왕개구리 나왔어. 점프, 점프, 점프.
다 죽여야 열리나 봐.
야, 야, 야.
야, 킹파탄이다.
<laughs> 또 나와 보시지.
와, 진짜 커!
덤벼, 덤벼! 가정부 공격!
야! 아, 빵야!
아! 와, 죽었다!
아, 피 얼마 안 남았다. 잠시 대피, 대피!
아, 나도 딸피다! 아, 잠만 혓바닥 좀! 아, 내밀지 마봐! 아, 혓바닥 왜 이렇게 길어?
아, 유라! 아!
둔둔이!
장전!
의사의 신분으로 널 살리노라.
고맙다.
효율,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 아, 뭐래?
<laughs> 얘들아, 상자 열린다.
<laughs>
멋진 갑옷 줘. 그러네.
와, 나도!
좀 멋진데? 선인장 같기도 하고.
나도 얻었다! 뭐야! 난 왜 멋진 갑옷 안 줘! 집안일 한다고 무시하냐! 나도 부츠야!
아, 이런 거 주는구나. 아, 부엉이다!
와, 얘 뭐야! 이러다 죽겠네! 플래시, 플래시!
온땡이 내 뒤로 와!
와, 늑대까지 왔어!
얘들아, 나가자, 나가!
아, 얼른 나가!
다 죽네!
둔둔이 얼른 올라가!
온땡이! 아! 다 죽었어! 어떡해! 아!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아무 일도 없었는데?
자, 다시 각자 할 일 하자! Trick or treat! 천사? 요정? 아, 뭐야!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요정으로 변신한 마녀구나! 으악, 늑대다! 날 여기서 죽이려고! 아!
둔둔이, 검둔이, 나의 죽음을 알려라.
아니, 99일째에 다 죽으면 어떡하냐고! 난 살아있어! 오, 소혜!
와, 라이벌 실력 돌아왔다!
유리, 테니, 점이.
고마워, 소혜야.
고마워, 소혜야. 응, 다들 몸 조심해.
야, 나다!
아, 맞다. 소혜야, 소혜야, 우리 같이 요새 털자. 그래, 좋아. 자, 나와라.
왜 아무도 없... 우와!
해보자고, 해보자고. 야, 뚝배기. 몰아, 몰아. 야, 야, 야.
야!
이제 문 열리나? 오, 열렸다. 뭐가 있으려나? 신도들 있다. 여기서 쏘자.
우리가 엄호할게.
오케이, 돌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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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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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나온다. 쌍두마차? 뭐 저렇게 공격을 한다냐? <laughs>
<laughs> Come on, come on!
다 죽었나? 딸피였는데 다행이야. 아!
아니, 감히 우리 둔둔이를 죽이다니!
점이야, 집으로 가자. 내가 살려줄게.
둔둔이를 부탁해!
응? 아, 고마워, 소혜야. 복수하러 간다.
둔둔이 왔어?
온땡이 쓸어버리자.
좋아!
저기 있다. 무기 바꾸고 받아라, 내 별사탕! 하, 까불고 있죠. 너네도 나와 이. 야! 어우, 죽여도 죽여도 끝이 없네.
이 정도면 무한생성 아닐까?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아.
다행히 끝이 있구나.
프로토타입이 뭐지? 오, 나사 짱 많이 얻을 수 있다. 안에 뭐 들었으려나? 다이아몬드! 헐크 수트?
둔둔이 이걸로 다이아 반지 해줄게.
<laughs> 좋아. 오, 전기톱 나왔어. 하하, 난 체인소맨이다!
숲 파편의 보석.
이제 돌아가자. 전기톱 한번 써봐야지. 아, 뭐야, 공격이 되는 거야? 아, 사냥 용도가 아닌가? 나무 할 때 쓰는 건가 보다.
오, 그럼 나 필요해.
유리도 이리 와서 박스깡 해봐.
하하, 나도 전기톱 나왔으면 좋겠다. 뭐 나왔음? 뭐야, 석유? 하하! 이 강한 잼님은 뭐야 이게? 신도 목걸이 아니?
<laughs> 석유가 낫다. 나는 우와, 철갑옷.
야, 우리 집안에만 있다고 박스도 무시하나봐. 웃기네. 우리가 있어야 집안이 돌아가는 거라고.
오, 얘들아, 전기톱으로 큰 나무 벨 수 있죠?
우와, 우리한테 완전 필요한 거.
나무 진짜 많이 준다. 집에 놔둘 테니 써.
내놔, 체인소의 심장.
얘네만 다 죽이고 줄게. 엥?
전기톱 한번 못 써보고. 텔레포트 어디에 설치하지? 최대한 먼 곳에.
여기 어때 얘들아? 깊은 산속이야.
아, 곰이다. 아, 부엌 위에 사슴까지. 아, 배까지 고프잖아. 아, 총체적 난국이네.
아, 효율 살려!
아! 죽었어? 텔포는 깔고 죽었어. 그럼 됐어. 응? <laughs> 살리러 갈게. 아침 되면. 고마워 운태니. 아침이다. 빨리 와. 갑니다요. 아, 뭐야, 곰이 있어서 말을 했어야지. 야, 개구리까지 있잖아. 아, 집에 가야 돼. 아, 나는 뭐야, 이거 왜 안 가져? 날 데려가라는 신의 계시야. 아, 야, 기다려봐. 아, 야.
Oh my god, 이번엔 나 빼고 다 죽었죠? 아, 수프 챙기고 붕대 찾으러 가야겠다. 아유, 비켜 신도야. 너랑 놀아줄 시간 없죠? 아, 없네. 여기는? 아, medikit! 여긴 없고. 오, 여기 붕대 2개! 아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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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붕대 하나 더 get! 기다려라 신도들아, 저 세상 보내주마!
쭈빼기.
그나저나 집 언제 이렇게 꾸몄죠?
가정부들이 열일했지.
<laughs> 자, 다시 일해라.
네, 사모님.
<laughs> 운땡이.
<laughs> 조심해 둔둔이. 곰의 대왕구리까지 있어.
알겠죠? 운땡이만 가져오기.
후.
곰은 죽여놔야겠다. 그래야 텔레포트를 좀 쓰지. 훗! 후이요! 하이야! 후이요! 하이야! 마지막! 포! 아니네. 하!
둔둔이 대단해.
날이 많이 어둡군. 따라오지 마, 사슴! 아, 다 왔다. 자, 유리, 혜니.
고마워.
소희야, 오래 기다렸지? 괜찮아, 고마워.
오일 드릴까지 설치했다. 음허허. 숲파편 모아서 완성! 갈아주고 제작대 5레벨 되면 부활장치랑 시간가속기 살 수 있으니까 나무 20개 더 캐와 효율!
네가 내 상사야? 왜 시켜?
네가 톱 가져갔잖아!
맞아! 이 꿀템을 뺏길 수 없지!
난 집안일 담당, 넌 나무 담당. 생긴 것도 나무꾼. <laughs> 벤치 업글 성공! 야, 파밍팀 나사 필요하다. 나사 구해와!
엄청나게 좋은 도끼 테스트! 와우! 한 방에 넘어갔잖아! 아하하, 나무 패는 거 재밌는데?
나무는 효율 담당이라고!
얘들아, 우리 곧 300일이야.
너랑 공쳐?
아니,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고.
다 들리는구나.
너무.
날 빨리 채우려면 마지막 아이 찾아야겠다. 곰 공격! 응, 아주 잘하고 있군. 어머, 어머, 곰 왜 이렇게 많아? 어머, 어머, 어머. 아, 덫에 걸렸잖아. 야, 야, 아!
아, 나사 찾아 산말리.
소혜야, 구해줄게. 고마워, 점이야. 오늘 밤만 견디면 300일이다.
이야, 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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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이, 어이, 내 음식 건들지 말라고.
역시 먹을 거에 예민한 돼지.
와, 아침이다.
에이, 야, 아침부터 눈 베렸다.
아이, 장난하냐? <laughs> 우리 최고 기록이야.
예!
이대로 400일 가자.
가자!
가자. 오, 곰 왜 이렇게 많아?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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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돈! 아, 안돼!
부활 캡슐? 시간 가속기. 아, 뭐 사지, 뭐 사지?
부활 캡슐, 그럼 나 살 수 있죠?
우린 잘하니까 시간 가속기로.
뭐야?
오케이. 여기가 좋겠어. 작동시켜볼까? 오호, 순식간에 하루가 갔다.
점이야, 내가 구해줄게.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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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저리 가.
아, 그렇게 다 죽으면 어떡하냐? 이럴 거면 부활 캡슐 샀지.
아, 그러니까 내가 부활 캡슐 사랬지.
아, 뭐하냐, 효야! 주변에 늑대 겁나 많아. 또 애완 늑대 만들려다 죽었지?
아니야.
와, 몇 마리야 대체? 아, 야야야야야야! 아, 너 살리려다! 이번엔 최후의 1인이 나군. 둔둔이부터 살리고.
고마워, 운땡이. 얘들아, 초까지 너희 곁에 있으니까 마치.
스톱!
얘들아, 나 이제 가야 돼. 엄마 올 시간이야.
아, 나도 학원 가야 됨.
진짜?
진짜?
여기서 끄기 아까운데.
사모님, 저도 퇴사하겠습니다.
아니, 왜? 월급 더 올려줄게.
이 집은 이제 두 분이서 관리하시죠.
<laughs>
너도 가야 되는구나. 그래, 얘들아, 고생했어.
잘 가. 다음에 또 하자.
바이.
에잉. 붕대도 얻을 겸 요새 한 번 더 털까?
좋아.
하나, 둘, 셋. 하하, 난 요새 지휘자. 아야야야, 아야, 후퇴, 후퇴, 후퇴.
둔둔이 후퇴.
아, 후퇴, 후퇴, 후퇴.
둔둔이 같이 가.
400일 하루 전이야.
400일 돌파.
400일 돌파.
이런 식이면 1000일도 그냥 가겠는데?
그니까. 아, 나도 꺼야 되는데. 운땡이, 우리 길 개척하다 죽으면 그냥 끄자.
그래 그래.
뭔가 애들이랑 다 같이 하다가 우리 둘만 남으니까 외롭다.
난 둔둔이만 있으면 돼.
하하, 나도.
<laughs>
아니, 이 소린 사슴이다.
웨이.
와이, 와이. 아, 곰! 아, 막상 죽으려니 아까워. 아, 500일을 채우고 싶어졌죠. 아, 뭐야? 아, 곰 세 마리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둔둔이! 둔둔이 없는 세상은 의미 없어! 나중에 시간 많을 때 1000일 도전한다!
나중에 시간 많을 때 1000일 도전한다!